여러분, 광야 40년을 지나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대단한 통치 기술이나 전쟁의 전략을 가르치지 않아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를 사수하라. 가나안 땅의 우상 숭배처럼 하나님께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너희의 편리하게 편의주의로 예배를 드리지 말라 이 말이에요. 신앙의 회복은 무언가를 더하는 열심이 아니라 내 편의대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마음을 제거하는 데서 신앙의 회복이 시작이 돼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나를 진심으로 예배하고 있느냐? 아니면 내 편의대로 나를 이용하고 있느냐? 여러분, 나에게 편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로 여러분 기준을 옮기시기를 축복합니다. 거기가 거룩의 시작이에요. 오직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찾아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 감정에 따라 흩어지는 예배가 아니라 주님이 이름을 두신 그 하나님이 계신 예배, 하나님이 거기에 임재하시는 그 예배로 우리는 예배를 고정해야 돼요. 즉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예배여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예배여야 돼요. 그 예배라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고 우리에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의 방황을 끝내는 유일한 길이에요.